자, 드디어 7월에 열리는 칠석 독한 캠페인 윤곽이 확실히 잡힌 새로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칠석 독한 캠페인 7월 1일에 개최되는 독한 페스티벌에서 풀포50이 등장하고 슈퍼사이언 4 오지터나 초일성용 등이 캐릭터들이 픽업이 되네요. 또한 7월 7일부터 개최되는 칠석 독한 페스티벌에서는 LR까지 독한이 각성 가능한 LR 듀오 손오공 and 베지터와 손오공 천사 and 베지터 천사가 다시 강림을 합니다. 그리고 풀포 50은 7월 7일부터 개최 예정인 칠석 독한 페스티벌에서도 등장을 하고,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제공 비율이 7월 1일부터 개최되는 독한 패스보다 낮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보물, 소원의 쪽지나 뽀름과 드래곤 캠페인도 등장을 하고요. 칠석을 북돋우는 화려한 캠페인과 독한을 즐기자라고 합니다. 자, 캠페인 내용을 살펴보면, 자, 첫 번째로 소망이여 칠석 독한 로그인 보너스, 두 번째는 소원이여 칠석 독한 미션, 세 번째는 풀포 50 손오공 GT 독한 페스티벌, 네 번째는 칠석 독한 패스 LR 듀오들, 다섯 번째는 용석 세일, 여섯 번째는 신규 초격전 풀포 50이죠. 일곱 번째는 뽀름과 드래곤볼 캠페인 이벤트. 이거 진짜 개이득 이벤트인데 아무튼 기대됩니다. 자, 여덟 번째는 비보 소원의 쪽지로 이제 77개의 SSR 카드가 바바상점에 등장을 하고 선택이 가능했던 그런 이벤트죠. 자, 아홉 번째는 드래곤볼 GT 관련해서 신규 스토리 이벤트가 열리고요. 자, 10번째 드래곤볼 GT 스토리 이벤트가 복각. 11번째 제4회 버철 독한 대난전. 12번째 초격전 전부 대개방하는 거 7월 7일부터 7월 30일까지네요. 13번째하고 14번째는 역시 드래곤볼 GT 스토리 이벤트가 복각이 되고, 15번째는 가차를 통해서 계왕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16번째는 극한 지배틀에 관련된 애들 2명 뽑을 수 있는 도칸 패스가 열립니다. 두 마리는 아닌 것 같고 이 메인이 얼티밋 손오반이겠죠. 자, 얼티밋 손오반 7월 12일부터 가차가 진행이 되네요. 그리고 17번째는 카테고리 가차 마인부 편입니다. 마인부 편, 요즘 쓰지도 않는 마인부 편이 가차가 나오네요. 그리고 18번째 극한 지배틀, 역시 그 지열반이죠. 이게 아마 지능속성 얼티밋 손오반일 겁니다.
자, 신규로 이제 극한 지배틀이 나오네요. 그리고 19번째는 슈퍼 배틀로드가 계속 개방이 되는 것 같습니다. 7월 19일부터 7월 31일까지 주말에만 열리지 않고 계속 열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20번째 역시 저는 이거 상당히 기다렸는데 특별편 이벤트가 복각을 하네요. 저 공짜로 주는 슈퍼 리브리안 근력속성 상당히 기다렸는데 7월 19일부터 이벤트가 진행이 됩니다. 아직도 그럼 많이 남았는데. 21번째 역시 스토리 이벤트 정의의 히어로 편 이벤트가 복각을 하고, 자, 22번째는 경험치 3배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22개네요. 이번에 반남이 7월에는 정말 많은 걸 준비를 했고 돈 좀 벌어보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망필로 예상했던 풀포 50도 라인업을 대폭 강화시켜가지고 나온 것도 좀 의외였는데, 아무튼 이번에 정말 할 게 많습니다. 1판과 글판 모두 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laughs> 많이 많이 바쁘겠습니다. 놓치면 아쉬운 이벤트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아무튼 뭐 심심하지 않은 그런 한 달이 되겠네요. 이상 레드클로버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